복싱을 처음 배우거나 복싱을 안 배웠잖아. 그러면 펀치를 어떻게 하냐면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와. 이렇게 아웃에서 in, 아웃에서 in, 아웃에서 in, 아웃에서 in. 원투도 아웃에서 in, 아웃에서 in 이렇게 들어와. 근데 복싱을 어느 정도 배워서 중수 이상이 됐어. 그러면 in에서 in으로 들어가. 즉, 봐. in에서 안에서 안으로, 안으로, 안에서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 훅도 마찬가지지. in에서 in으로 투, 투, 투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아웃에서 in과 in에서 in의 가장 큰 차이가 뭐야? 눈으로 보여? 자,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왔어. 이렇게. 그치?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관장님들이 다 퍼져 나온다고. 주먹이 퍼져. 이 얘기를 하는 건 내가 지금 주먹을 아웃에서 in으로 치고 있다라는 거야. 이건 복싱을 안 배운 거하고 똑같아. 복싱을 배웠다고 하면 in에서 in으로 쳐야 돼. 저, 잘 봐. in에서 in으로 쳐야 돼. 이 차이가 뭘까? 지금 봐. 아웃에서 in에, in과 in에서 in과 이 차이가 뭘까? 겨드랑이 차이야. 내가 지금 하체 허리 이런 얘기를 다 빼놓고 직관적인 것만 얘기할게. 자, 겨드랑이가 내가 허리를 회전을 할 때 먼저 떨어졌냐 붙어있냐의 차이야. 잘 봐. in에서 in으로 칠 때는 허리 회전을 시작할 때 붙어있어. 허리 회전. 그리고 딱, 딱. 허리 회전이 시작하고 나서 주먹이 붙어있다가 펼쳐져. 여기. 그치? 이게 in에서 in으로 쳐. 원투도 탕, 탕. 허리 회전이 시작하고 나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치? 근데 아웃에서 in은 허리 회전이 시작할 때 이미 펼쳐져 있어. 자, 겨드랑이 떨어지지. 요렇게. 이게 지금 아웃에서 in으로 친다라는 거야. 이런 펀치는 복서의 펀치가 아니야. 내가 먼저 이제 고쳐봐야 돼. 나의 자세를 보면서 내가 아웃에서 in으로 치고 있나, in에서 in으로 치고 있나. 절대 늘 수가 없어. 아웃에서 이렇게 치는 건, in으로 치는 건 복싱이 늘 수가 없어. 내가 먼저 in에서 in으로 허리 회전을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펀치의 각이 안에서 상대편 가드 안쪽으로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 그치? 원투도 빵빵 허리 회전을 시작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지. 펀쳐 나오는 건 전 의미가 없어. 그러면 자, 이게 파워가 약할 것 같잖아. 굉장히 센데 왜 하체와 허리 회전을 다 씁니까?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 까넬로 훅 같은 거. 잘 봐. 어떻게 하지? 페레이라나 카넬로 내리지. 자, 빵! 이게 지금 아웃에서 in이야? 잘 봐. 내렸어. 그치? 내렸어. 왜 내릴까? 뒤쪽에 있는 광배 근육을 다 써주기 위해서야. 내가 파워를 여기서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뒤로 빼주는 거야. 광배근을 긴장시켜. 이렇게 페이크도 있지만 내려. 그 다음에 회전이 시작하고 나서 in으로 들어오지. 이거야. 마, 카넬로도 마찬가지잖아. 펼쳐 나오는 거 같지? 아니야. 뒤로 빼줘. 내려. 내려. 그리고 여기서 둥, 둥. 이거잖아. 회전이 아, 시작하고 나서 붙어있어.
그리고 빵! 빵! 파워를 더해주기 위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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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부 다 in에서 in으로 치는 거야. 오해 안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진짜 고수가 되잖아. 그럼 뭐야? in에서 아웃으로 칠 수 있어. 여기까지 가면 복싱의 펀치를 내가 이해했다라는 거야. in에서 아웃을 친다고. 자, 내가 in에서 in만 치려고 하면 각이 좁잖아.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내가 치는데 바깥쪽 빠져서 어떻게 해? in에서 아웃으로 나가야지. 자, 무슨 말이야? 잘 봐. 내가 여기를 치려고 했다. 상대방이 밑을 했어. 이쪽으로 슬리핑을 했어. 그럼 가다가 툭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요. 원래는 in에서 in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슬립을 빡 바깥 이쪽, 이쪽, 이쪽 똑같은 자세에서 붙은 상태에서 이쪽, 이쪽, 이쪽 다 칠 수 있어야지. 이게서 in에서 in을 치고 in에서 아웃을 치고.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어깨를 접어주는 거야. 접어주는 거. 붙이고 있다가 툭! 툭 하면 때 회전시켜줘. 내회전. 털어줘. 튕겨줘. 이거야. 핵심. 회전을 하다가 in에서 in으로 치다가 빠져. 그렇지. 조금 더 회전이 더 필요하겠지. 그러면서 빵! in에서 저쪽 빵! 뒤집어줘. 이거. 그렇지. 나가도 in에서 in을 치다가 아웃. in에서 아웃. 아웃에서 아웃은 힘이 없어. 여기서 여기서 이게 무슨 힘이 있어. 내 몸통 회전의 힘을 바깥으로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빵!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는 게 중요해. 그걸 위해서 처음에 뭐 in에서 in을 연습을 하자. 오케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in에서 아웃 나갈 때 붙어 있잖아, 지금. 붙어 있어서 각을 보고 회전을 하고 있어 푹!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찬가지지. 오른손도 여기 in에서 in을 들어가. 하나, 저쪽, 툭, 툭, 안쪽, 저쪽, 안쪽, 저쪽. 이 연습을 해야 돼. 이걸 내가 이렇게 펀치 칠 수 있다면 진짜 복싱 펀치 원리를 아는 거야. 자, 어떻게 알아? 처음에 내가 제일 잘못된 건 아웃에서 in으로 치는 거다. 두 번째, in에서 in을 치려고 노력을 하자. 겨드랑이가 회전을 시작하고 회전을 시작하고 중간까지 붙어있냐 안 붙어있냐의 차이다. 그치? 그리고 in에서 아웃을 치고 싶으면 마지막에 회전이 끝났을 때 타점이 이동을 했을 때, 그치? 그때 어깨를 접어주고 어깨 스냅을 줘라. 주먹을 뒤집으면서, 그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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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그렇게까지 연습을 하면 내가 복수의 주먹이 되는 거야. 알겠지? 꼭 연습해봐.